아, 그래서 뭐 어떡할 건데?
어쩔 수 없지.
이긴 사람이 메뉴 정하는 거지.
어, 토달지 않기다.
언니나 제대로 해.
저 씨.
안 내면 진 거 가위바위보! 아. 아. 아, 오빠, 솔직히 축구엔 치맥이지. 치킨 가자. 어때? 치킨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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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치킨.
그럴까?
아, 나 치킨 어제 먹었는데.
어쩌라고.
족발 먹자.
아이, 진짜.
족발?
뭔 또 돼지 족 같은 소리야.
야, 너 축구할 때 뭘로 해?
야? 족발로 처먹고 싶나 이게. 야, 치킨엔 축구지? 축구엔 치킨인가?
그래, 치킨이나 족발이나 다 상관없어.
아, 치킨이고 족발이고 다 살찌는 거잖아. 아, 간단하게 먹자. 간단하게 엽떡 어때? 어? 아, 배달은 무조건 엽떡이지. 당면추가 국룰이고. 어?
당면 다 불어서 온다고 언니 다리처럼. 엽떡도 로제로 먹을 거면서. 씨.
나도 로제는 좀 별로던데.
아, 니네 진짜 먹을 줄 모른다.
뭐야, 자기도 매운 거 못 먹어서 로제 먹는 주제.
로제도 맵거든요?
언니 떡볶이 살짝 그냥 치킨 먹자. 언니 그냥 그 닭가슴살 좀 쭈 먹으면 되겠네.
그런가?
아, 형 그래서 뭐 시킬 거야? 지금 시켜야 뭐 시작 전에 겨우 올 것 같은데.
그냥 치킨 먹자.
아싸! 치킨!
아, 그럼 순살 먹자.
아이.
치킨은 뼈지 무슨 순살이야 진짜. 확 발라볼라 진짜.
아, 어차피 다리랑 날개는 우리 누나랑 너가 다 먹을 거잖아. 나랑 형도 좀 먹고 살자. 순살 하자고.
야, 맞네. 닭이 사족보행하면 얼마나 좋을까? 그럼 물 두 개 놔두겠네.
아, 진짜.
그럼 후라이드 하나, 양념 하나 시킨다. 너네 치즈볼도 먹을 거지?
어, 오빠 잠깐만! 거기 리뷰 이벤트 없나? 리뷰 쓰면 치즈볼 주는 데 있을 텐데. 아, 봐봐 여기 있잖아. 어디 봐봐.
야, 여기는 리뷰가 몇 개 없는데?
그래?
이런 데는 사진 리뷰 잘 봐야 돼.
그럼 여긴 어때?
거기 별점 몇인데?
사 점 칠?
아, 그냥 아무 데서나 시키면 안 돼?
잠깐 기다려봐. 어, 오빠! 여기서 하자. 여기 별점도 높아.
와, 삼 점 오 킬로미터? 아, 너무 먼데? 아, 좀 오래 걸릴 것 같아.
아, 오토바이 타면 금방 와. 빨리 시켜, 빨리 빨리.
요청사항에 리뷰 이벤트 신청한다고 하면 돼?
이 번 치즈볼로.
잠깐만! 거기 쿠폰 주나? 여기 삼천 원짜리 쿠폰 주는데 대박이지? 잘했지 잘했지?
그래, 거길로 하자.
아싸.
아, 잠, 잠깐만. 아, 뭐. 아, 뭐야. 여긴 대신 배달팁이 더 비싸네.
아, 맞네.
그럼 그냥 창고로 가자.
그래?
빨리 빨리.
했어 했어? 언제 온대?
팔십 분.
에?
아, 아 내가 이럴 줄 알았어.
팔십 분? 우리 어떡해. 아, 빨리 주문 좀 하지.
아, 팔십 분 오반데. 아,
아니. 아, 축구엔 치맥이네.
그래도 여기 거가 부드러워.
맛은 있네.
뭐야, 이건 아직 가운데 차가운데?
아, 그냥 먹어. 아, 이제 한 골 먹일 때 됐다. 가자, 가자.
야, 삼십 초.
네가 돌려.
나 TV 돌려?
만세.
아,
갔다. 빨리 갔다 하면 돼. 가.
아, 왜 저래?
빨리 빨리.
아, 이럴 줄 알았어.
You never know when it's coming, but you sure know it when it does. Yeah. One thing I know about love, you might get what you ask for, so you better be sure you. Yeah.